어, 전무님이 갑자기 저한테 이직은 배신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면접 날짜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쪽 에이치알에서 면접을 중단했으면 좋겠다 라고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나의 언니들의 나의입니다. 오늘은 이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직에 대해서 그렇게 막 심각하게 고민을 해본 적이 딱 한 번 있었습니다. 딱 한 번 이직을 했다는 거죠. 어느 날 이제 전무님 비서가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 점심 약속 있냐고, 없으면 전무님이랑 식사를 하겠냐라고 물어가지고, 그때가 코로나 기간이었거든요. 팀원들이 다 재택이었고 팀장 이상만 출근을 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전무님이랑 이제 단둘이 식사를 했습니다. 어, 전무님이 갑자기 저한테 이직은 배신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직 생각이 있었던 건 아니고 링크드인에 근데 저의 정보를 올려놓긴 했어요. 그때 처음으로. 그랬더니 굉장히 많은 연락이 왔고, 그때 제가 링크드인을 들어왔던 이유가 그 블록체인 비엠더블유 담당자를 찾고 싶었던 것이었거든요. 비엠더블유가 이제 supply chain management에 블록체인을 적용을 한 사례가 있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연락처를 찾으려고 했던 거고, 우리 팀원이 결국 들어가서 찾았고 그분이 뭐에 관심 있는지조차 발견을 해가지고 저희가 콜드 메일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시작이 되었고요. 저는 생각 없이 올렸지만 그때 굉장히 많은 연락을 받았고, 그러면서 아, 링크드인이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오퍼 왔을 때 사실 저의 시장가도 궁금하기도 했고, 제가 면접을 당해본 지 너무 오래 전인 거잖아요. 신입사원 네, 뭐 이십 몇 년 전에 그때 처음 해봤던 거고, 그래서 그런 것도 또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뭐 그냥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한번 네, 오퍼 왔던 것들에 대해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가 A라는 회사가 자꾸 우리 본부원이 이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되게 궁금했거든요. 개발자가 셋이나 그 회사로 가니까 도대체 뭐가 좋은 게 있을까라고 해서 면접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좋은 게 하나도 없었어요. 사실 거기서 계속 좋다라고 하는 많은 복지들이 이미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더 많이 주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했고, 연봉에다가 이제 뭐 인센티브 더한 거를 기본급으로 주겠다 했기 때문에 보너스를 많이 받지 않는 이상 거기 이제 똔똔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왜 사람들이 이직을 할까 궁금했고, 나중에 일 년 정도 같은 팀이었고, 그땐 제가 사업과 개발을 다 데리고 있으면서 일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조직의 알앤알이 분리가 되면서 개발자들은 모두 다른 팀으로 가라 라고 해서 그 친구와 헤어지게 되었는데, 제가 되게 예뻐하던 친구였어요. 일을 잘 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이직을 한다고 하길래 그 A사로 불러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나도 면접을 해봤는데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너는 왜 이직을 하니? 라고 물었더니 이 친구가 어 거기는 투비 모델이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니어 frontend 개발자였는데 본부 전체에 frontend 개발자가 둘? 뭐 이 정도밖에 없는 거죠. 그 한 명 있던 분도 원래 프론트 쭉 하셨던 분이 아니고 백엔드 하다가 프론트에 손이 모자라니까 프론트 지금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이 친구는 자기의 모델이 없고 배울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쪽으로 가야겠다. 거긴 너무 많았거든요. 그러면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너의 말이 맞다. 그럼 너는 가는 게 맞다. 너는 가서 되게 잘할 거다 라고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웹쓰리 사업을 신사업으로 진행하는 회사였어요. 이쪽 인더스트리는 아니고. 근데 이제 프로젝트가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최고 경영층의 의지도 있고 거기가 직접 리딩하고 이런 곳이었습니다. 마침 제 친구가 그 회사의 C레벨로 있어가지고 제가 물어봤어요. 지금 면접을 봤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고 이런 상황이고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최고 경영층에 관심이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스폰서십은 굉장히 많이 받을 거라고. 그건 되게 좋지만 사실 지금 그 최고 <laughs> 경영자가 경영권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일선에서 물러나게 된다면 그 프로젝트도 접히고 그 자리도 같이 날아가게 될 거다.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아 그래? 그러면 이라고 해서 저는 그냥 이제 거기서 스탑을 했고요. 현재 진짜 그 최고 경영자가 경영에서 물러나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또 하나는 제가 면접 날짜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헤드헌터가 연락이 온 거예요. 그쪽 에이치알에서 어, 우리 회사 전무님과의 관계가 있으니까 어, 면접을 중단했으면 좋겠다라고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음, 알았다. 뭐 이 회사 말고도 있으니까 라고 생각을 했죠. 어떻게 보면 그 세 번째 회사, C 회사는 제가 그때 다니고 있던 그 회사가 뭔가를 같이 할 거라고 착각을 한 거였어요. 제가 다니고 있던 그 회사는 사실 콜라보를 하거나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회사는 관계를 망칠까봐 이제 면접을 중단을 했고, 사실 그때 든 생각은 아, 이런 거에 대한 파악도 제대로 못하는 회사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도 실망이었고, 결국에는 네, 드랍이 된 거죠. 이직이 배신일까요? 평생 직장에 그런 개념이 있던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무도 챙겨, 책임져 주지 않아요. 그래서 전 팀원한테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날개를 바짝 말려야 된다. 너가 대기업의 이 연봉에 취해가지고 날개가 젖는 순간 나중에 날고 싶어도 날아가지 못하게 되니까 항상 날개를 바짝 말려라. 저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각자 알아서. 네. To be 모델, 배울 사람이 있는 곳, 그런 곳들은 그냥 찾아가야 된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했어요. 회사가 나이고 내가 회사다, 이런 구호 있었거든요. 저 신입사원 때. 지금 뭐 누가 동의해요? 동의 안 하죠. 지분이 많은 대표는 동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회사에 남아있을 만한 동기부여를 해주지 않고 그냥 이직이 배신이다 라고 말하는 게 맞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뭐 전문 씨이오는 뭐 전문 배신자입니까? 아니잖아요. 이직하는 사람은 그 회사 아니면 갈 데 없는 사람한테는 배신자일 것 같고, 나도 곧 뜨려고 하는 사람, 뜨겠다라고 하는 사람한테는 선구자. 근데 나 되게 여기 뜨고 싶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어, 가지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능력자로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결국 제가 세 번째로 말한 그 C라는 회사 내 면접은 중단이 됐고 그 해에 전무님 퇴사하셨어요. 어, 전무님이 갑자기 저한테 이직은 배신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기 한 치 앞도 모르는 직장인이잖아요, 우리 다. 그런데 이제 남의 이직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제가 그 회사를 안 간 게 사람들이 지금 말할 때는 어, 조상이 도왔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때는 고점이었는데 너무 많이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근데 K 전무님 잘 지내시나요? 근데 전무님이 K라서 저희 조상은 아닌데 어쨌든 전무님으로 인해서 어, 많은 걸 깨달았고 네, 그 회사를 가지 않게 돼서 현재는 어, 감사합니다. 무빙워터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언젠가 잘리고 회사는 망하고 우리는 죽는다. 저는 그 얘기 들었을 때 오! 진짜 오! 이래서 책상에 적어놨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길을, 나는 나의 길을 네, 자기중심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